오늘 이렇게 더 나음을 위한 변화라는 주제로 이렇게 함께 이야기 나누고 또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부분은 공연장에 있어서 어떻게 barrier free, 그러니까 장애물을 없는 그런 환경으로 어떻게 공연장을 바꿀 수 있을까, 그럼으로써 모든 이용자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환경으로 어떻게 좀 더 낫게 변화시킬 수 있을까 하는 측면에서 자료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먼저 발표할 그 순서는 공연장의 barrier-free design에 대해서 크게 공간을 5개 공간으로 구분을 해보았습니다. 이것은 이제 그 barrier free를 규정하고 있는 법규인 편의증진법이라는 그 법에 의해서 일단 5개 공간으로 구분을 해서 공간 하나하나별로 이렇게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연구의 배경에 있어서는 지금 현재 장애인들의 활용 측면뿐만 아니라 사실은 공연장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이제 장애인도 누구나 와서 이용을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사람이 태어나서 이제 나이가 점점 들게 되고 점점 노인이 되면서 기력이라던가 근력, 그 다음에 시력 여러 가지가 퇴화하면서 누구나 약간의 장애를 갖는 요소들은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일시적으로 혹시 축구를 하던 어떤 운동을 통해서 잠깐의 다리를 다치거나 해서 잠깐의 장애를 가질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장애인의 전체적인 그 비율을 보면 전체 장애인 중에 90%가 후천적인 장애를 갖게 된 후천적인 장애인입니다. 선천적으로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은 10%밖에 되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혹시 장애를 갖게 될 가능성은 열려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런 장애인이 이용하는 그 공연장으로서의 측면뿐만이 아니라 누구나 장애인을 위해서 어떤 시설을 barrier free를 한다라고 했을 때 어느 누구나 이용을 할 때 누구나 모두 다 편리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barrier free는 이 공연장이나 또한 또 다른 문화시설 어느 곳에서든 필요한 부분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먼저 barrier free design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먼저 드리자면 barrier free design의 기본은 누구라도 사용 가능한 환경을 만드는 것이 바로 그 목적입니다. 누구라도 지금 보이는 그 그림에서도 볼 수 있지만 장애인뿐만이 아니라 나이 든 어르신이라든가 아니면 아동들, 아이들, 그리고 또 일시적으로 장애를 갖게 된 사람들, 또는 유모차를 끌고 다니거나 아니면 자전거를 타고 온 누군가를 위해서라도 누구라도 사용 가능한 환경을 만드는 것이 바로 이 barrier free design의 기본 요소가 되겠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두 번째 내용은 편의증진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그런 barrier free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법규를 먼저 살펴봤을 때 barrier free를 건축물에 적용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장애인 차별금지 및 권리구제 등에 관한 법이라고 가장 또 최근에 2007년도에 제정이 된 법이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장애인이 어떠한 시설을 이용할 때에 장애인 편의시설, 그러니까 barrier free 하는 시설들 뿐만 아니라 어떤 인적 서비스와 수단 이런 부분까지도 규정하고 있는 그런 포괄적인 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세부적인 그 시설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장애인, 노인, 임산부 등의 편의 증진 보장에 관한 법이라고 해서 편의증진법으로 약자로 부를 수 있겠는데 1997년부터 제정되고 시행된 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보게 될 공연장도 마찬가지로 이런 문화시설도 마찬가지로 공공시설에 장애인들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건축물을 무장애화할 수 있는 것을 내용을 담고 있는 그런 법이 되겠습니다. 네, 공연장의 Barrier-free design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 첫 번째로 먼저 매개시설 부분에 해당되는 그 시설들을 먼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개시설이라고 하면 사실은 건축물이 있고요. 대지가 있을 때 건축물이 이렇게 앉게 됩니다. 그럼 건축물의 입구까지 가게 되는 요 빗금이 있는 요 부분, 이 부분이 이제 주출입구 접근로라고 보통 부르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이 공간, 말하자면은 건축물의 외부 공간을 일컬어서 매개시설이다라고 이렇게 일컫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개시설에 있는 어떤 barrier free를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있다면 주출입구 접근로, 또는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주출입구의 높이 차이 제거, 주출입구의 단차를 제거하는 이런 시설들이 barrier free 요소들이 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이 매개시설 안에서 볼 수 있는 그 공연장의 모습들입니다. 지금 이렇게 공연장의 입구 부분이 있는데 입구 여기 이제 들어가는 입구 부분입니다. 계단도 있고요. 이렇게 경사로도 잘 설치되어 있는데 차량과 보행자의 동선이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차량이 다니고 사람이 그냥 그 길을 그대로 다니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할 수 있어서 보행 안전 통로를 확보하지 않고 있음으로 인해서 상당히 이제 위험한 요소들이 될 수 있고요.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만 이곳에서 내려서 저 주출입구까지 가기에는 또 차도를 또 그냥 횡단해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또한 위험한 요소일 수 있겠습니다. 또 두 번째로 보면 이 주출입구입니다. 주출입구를 올라가기 위해서 꼭 단차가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단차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간이로 경사로를 설치하기도 하고요. 혹시 이런 경사로가 없이 그냥 계단만으로 구성되어 있는 공연장들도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에 그런 내용에 대한 개선안이 이런 방식이 있겠지요. 보행로와 차도를 완전하게 분리를 하는 방식, 그 다음에 보행로 그리고 주차장 부분을 전혀 다른 곳에 배치를 함으로써 완전하게 보행자들만 다닐 수 있는 그 주출입구 앞부분을 보행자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완전하게 분리된, 보차가 완전하게 분리된 보행로를 확보하는 이런 방안이 첫 번째 개선안으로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주출입구를 올라가기 위해서 이것도 또 다른 이제 공연장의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들 많이 보실 수 있으시죠? 공연장들이 주로 이제 기단부를 형성하고 있음으로 해서 보통은 계단들을 이렇게 여러 단을 보통 올라가서 주출입구를 들어가게끔 보통 이렇게 계획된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계단들이 있음으로 해서 그러면은 장애인들은 어떻게 이용할 것인가? 보통 이렇게 옆에 이렇게 경사로를 따로 마련을 해 놓습니다. 그렇죠? 이런 경우들을 이제 상당히 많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것은 또 그 장애인들이 우리들은 비장애인들은 이곳으로 올라갈 테니 여러분들은 저쪽에 구별되어 있는 저곳으로 이용하시면 됩니다라고 어떻게 보면 그분들을, 장애가 있는 분들을 이렇게 구별하는 그런 별도로 차별하는 어떻게 보면 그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계획을 이렇게 한다면 전혀 단차 없이 건물을 들어갈 수 있는 출입구를 만든다면 유모차를 끌고 오는 사람이건 어느 누구나 휠체어를 타고 오는 분들이건 아니면 어르신들도 이 올라가기 힘든 계단을 올라가는 것보다는 단차 없이 자연스럽게 접근할 수 있는 이런 그 주출입구가 있다면 누구나 이용하기 편리한, 그래서 편리성, 공평성, 경제성적인 모든 측면에서 봤을 때 상당히 유리할 수 있는 주출입구의 모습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 또한 이제 또 다른 공연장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약 한 두 개 층, 한두 개 층 정도를 올라가서 이제 주출입구가 형성되어 있는 모습인데, 그 아래, 요 측면에서 요 아래를 보시면 요 아래에 이제 그 계단이 있고요. 계단부가 있고, 계단부 아래에 또 다른, 그러니까 단일 요 지상층과 같은 레벨에서 접근할 수 있는 또 다른 출입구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계획을 하는 것도 충분히 장애인이나 아니면 어느 누구나 휠체어를 타고 오시는 분들이나 모두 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또 다른 이제 방안이, 두 번째 방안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배리어 프리 안 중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내부 시설입니다. 아까 전에는 매개 시설이라고 해서 외부 공간에 대한 배리어 프리 시설들을 보셨다면 이제는 내부 시설인데요. 내부 시설에 해당되는 그 고려해야 되는 배리어 프리 시설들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주출입구 문 부분이 있고요. 일반 출입 문 부분이 있고, 복도, 그리고 승강기, 계단부가 바로 이 내부 시설에 해당되는 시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공연장의 내부 시설에서 보여지는 문제점들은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계단이 이렇게 있을 때에 계단 손잡이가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혹시 목발을 한쪽에 편마비가 있으시던가 이런 목발을 짚으시는 때때로 이제 일시적으로 장애를 갖게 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지탱하고 또한 어르신들이 올라갈 때 지지하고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손잡이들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이런 부분들이 있었고요. 혹은 이제 부적정 설치된 부분들. 또 하나는 이제 공연장 내부의 복도 부분, 통로 부분을 볼 때에 단차 제거가 되어 있지 않아서 이런 부분들의 작은 우리가 보기에는 비장애인들이 걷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는 이런 공간이지만 휠체어를 타는 분들에게는 이 계단은 계단 두 단밖에 되지 않지만 사실은 이 부분은 그 휠체어를 타신 분들에게는 벽과 같은 전혀 접근할 수 없는 그런 벽과 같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에는 이제 경사로라든가 휠체어 리프트 같은 것들이 놓여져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거에 대한 개선안으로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공연장이 있을 때에 이제 복도를 통해서 보통 이제 이 앞쪽이 공연장의 앞쪽 부분이 이렇게 낮게 돼 있죠. 보통 지금 요 공간처럼. 그럴 때에 이렇게 계단과 함께, 계단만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계단과 함께 경사로를 설치한다면 누구나 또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혹시 또 수직형 리프트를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이곳에 수직형 리프트를 계단과 병행해서 설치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그 휠체어 사용자가 다수가 이용하는 시설이라고 할 때는 요 수직형 리프트를 올리고 내리는데 시간이 아무래도 좀 걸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방식보다는 이렇게 경사로를 설치를 한다면 다수의 휠체어 또는 다수의 사람들이 동시간대에 이동을 하더라도 충분히 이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그 경사로를 설치하는 방식을 좀 더 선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공연장 내부의 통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위지어 있는 경우에 상당히 이제 어둡기도 하죠. 그렇죠? 그래서 어두워서 그곳에서 이제 가끔 넘어질 뻔한 그런 경험들을 몇 번 많이들 하셨을 텐데, 그럴 때 이렇게 옆에 측면에 계단에 손잡이를 설치를 한다거나 또한 휠체어 사용자가 곳곳에 앉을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놓고 휠체어 사용자가 이렇게 또 내려갈 수 있도록 경사로를 한쪽 측면에는, 두 측면 중에 한쪽 측면에는 경사로를 형성을 해 놓는다면 어느 곳에나 휠체어 사용자용 이런 좌석에 앉을 수 있도록 그런 배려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공연장 시설 중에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위생시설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위생시설이라는 것은 이제 주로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화장실을 그냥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 안에 있는 대변기, 소변기, 세면대, 또 욕실, 샤워실, 탈의실 이런 것들을 일컬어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위생시설이라고 불리는 부분입니다.
네, 공연장의 위생시설을 이제 확인을 해봤더니 이런 부분들이 약간 문제점이 있어 보였습니다. 휠체어 사용자가 이 대변기에 앉으려고 하면 지금 딱 보기에는 상당히 잘 설치되어 있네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대변기의 측면 공간이 사실은 이제 비어져 있어야 됩니다. 휠체어 사용자가 그 측면에 휠체어를 정차를 해놓고 이 대변기로 옮겨 앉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측면 공간은 비어져 있어야 되고요. 이쪽 손잡이는 지금 이렇게 고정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회전식으로 설치를 해서 상하 회전식으로 설치를 해서 손잡이를 제껴놓고 이쪽으로 옮겨 앉고 다시 이렇게 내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방식으로 설치되는 것이 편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런 세면대 하부 공간이 이렇게 메워져 있는 경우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휠체어 사용자는 이 손을 씻기 위해서 저곳에 휠체어 발판이 정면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발판이 이곳에 막혀버리기 때문에 세면대에 가까이 접근할 수 없는 그런 또한 또 문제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보는 설치하는 장애인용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지금 첫 번째는 일반 화장실의 바깥쪽에 남녀 장애인용 화장실을 따로 구분을 해서 설치되어 있는 상황을 우리가 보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그림에서 보시면은 저 일반 화장실의 안에 여러 칸막이 중에 하나의 칸막이를 장애인이 휠체어 사용자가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칸막이로 이렇게 설치를 한 사례입니다. 두 가지 중에 어떤 게 더 낫다고 혹시 생각을 하시나요?
바깥에 배치되어 있는 거예요.
바깥에 배치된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하지만 또 이건 또 다른 차원에서 그 장애인의 분리냐 통합이냐라는 차원에서 생각을 한다면 지금 이런 차원은 이렇게 별도로 설치되어 있는 차원은 사실은 장애인을 어떻게 보면 분리하는, 우리는 이곳을 이용할 테니 여러분들은 이곳을 이용하세요 라고 얘기하는 또 그런 차원으로 또 장애인분들은 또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모두 다 통합해서 사용하는 이런 화장실을 조금 더 선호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런 화장실이죠. 화장실은 사실은 우리가 보통 부를 때 장애인용 화장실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장애인용이라고는 하지만 장애인들만 전용으로 이용하는 화장실은 절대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고속도로 휴게실을 가던가 아니면 어떤 건물을 이용할 때 장애인용 화장실을 자주 이용하는데 이것은 절대 전용이 아니고요. 이것은 법적인 용어가 이렇습니다. 장애인 등의 이용이 가능한 화장실입니다. 그러니까 휠체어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또 어린이와 함께 어떤 건물을 찾아간 부모님들도 어린이와 함께 이 넓은 화장실을 이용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배리어 프리 시설들 중에서 사실 장애인들이 전용으로 이용하는 시설은 장애인 전용 주차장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외에는 모든 시설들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모두 다 함께 사용하는 시설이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공연장의 크게 이제 분류 네 번째 분류입니다. 안내시설이라고 불리는 부분인데요. 먼저 주로 이제 시각장애인이나 청각장애인 분들의 어떤 요구를 맞춰주기 위한 시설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각장애인 분이 이 공연장을 찾아갈 때 대지의 입구에서부터 꽤 멀리 떨어져 있는데 어디로 찾아갈지 길 안내를 말하자면 길잡이 역할을 해줄 어떤 그 점자 블록이라든가 혹은 음성 안내 시설 같은 것들이 이제 되어 있지 않은 시설들을 많이 볼 수가 있었고요. 또한 공연장 내부에 있어서도 자막 안내를 한다던가 하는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이제 미흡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 경보 피난 설비에 있어서 어떤 그 청각장애인은 그 아무리 경보를 울린다고 해도 그 비상 상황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뭔가 빛으로 알려주는 그런 경광등과 같은 이런 시설들이 또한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안내시설에서의 어떤 개선한 어떤 배리어 프리 제안이라고 한다면 이런 부분들이 있겠습니다. 먼저 공연장에서 이제 공연이 끝났고 공연장에서 제가 지금 이렇게 뭔가 안내를 하고 사회를 보고 하는 이런 내용들이 청각장애인들은 전혀 이제 들을 수가 없겠죠. 그럴 때에 공연 내용이라던가 혹은 어떤 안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자막으로 안내해주는 그런 안내판이 또 필요할 것입니다. 또 비상 상황이 발생했을 때 청각장애인이 지금 현재 비상 상황들을 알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문자로 안내를 한다던가 이렇게 영어와 외국어로 한다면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를 찾은 외국인들은 사실 청각장애인과 다르지 않습니다. 언어가 소통이 되지 않기 때문에 또 그런 측면들을 또 고려를 한다면 이러한 안내, 문자 안내시설들이 또한 큰 공연장에 큰 또 그 청각장애인과 외국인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기타 시설 부분입니다. 기타 시설이라고 한다면 이제 아까 매개 내부 위생 안내 시설에 이어서 그 외의 모든 것들을 이제 다 고려를 하는 시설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공연장에서 해당되는 부분은 바로 이 관람석과 열람석 부분, 그리고 매표소 부분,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공연장과 관련이 있는 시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공연장 내부의 모습입니다. 보통 이렇게 설치된 것들 많이 보셨죠? 장애인용 좌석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큰 칸을 이렇게 제일 뒤쪽에다가 비워놓고 이렇게 모두 다 이쪽에 쭉 줄지어서 앉아서 보세요 라고 하는, 이런 시설들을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무대 앞 공간에도 이렇게 보통 이제 상 받으러 시상하러 올라가거나 하는 이런 계단들만 형성되어 있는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보실 텐데, 휠체어 사용자가 이곳을 이제 오를 수 없고요. 또한 휠체어 사용자들끼리 앉아서 볼 수밖에 없는, 그것도 뒤쪽에 주로 가장 뒤쪽에 선택권이 없이 가장 뒤쪽에 앉아서 볼 수밖에 없는 이런 모습들을 또 볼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타 시설, 관람석에 있어서 어떤 barrier free 안을 제안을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장애인용 좌석을 이렇게 외부를 통해서 가장 또 접근하기 쉬운 그리고 대피하기 쉬운 공간에 휠체어 사용자용 좌석을 이렇게 확보를 하는 그런 안이 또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또 분산 배치를 이렇게 다양한 곳에 분산 배치를 해서 좌석의 선택권을 부여할 필요가 있겠고요. 또 휠체어 사용자가 휠체어 사용자와 함께 와서 공연을 본다, 그런 경우가 더 많겠습니까? 아니면 가족과 함께, 장애가 없는 가족과 함께 와서 보는 경우가 많겠습니까? 자신들의 가족 그리고 친구 아니면 보조인과 함께 이렇게 오는 경우가 많겠죠. 하지만 아까 같은 그런 경우에는 그 휠체어 사용자는 저 뒤에 혼자 따로 앉고 같이 함께 온 동반자는 저 앞쪽 어딘가 좌석에 앉아있는, 그리고 둘이 따로 떨어져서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텐데, 이렇게 휠체어 사용자와 또 일반 동반자가 함께 앉아서 볼 수 있는 이런 좌석을 마련한다면 그런 부분들이 좀 더 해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렇게 한다고 했을 때에 어떤 대안을 저희가 세 가지를 또 제안을 해보고자 합니다. 이런 방식인데요. 평소에는 일반 좌석으로 보여지죠. 하지만 이게 이제 착탈식 좌석으로 설치를 해서 뭔가 이제 공연장에 미리 예약을 해놓는 겁니다. 제가 제 휠체어를 타는데 몇 월 며칠 몇 시 공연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 라고 했을 때에 이런 착탈식 좌석을 제거해 놓고 요곳에 휠체어가 앉아서 볼 수 있도록 하면서 동반자는 그 옆에 함께 앉을 수 있는 이런 착탈식 좌석. 또 한 가지는 접이식 좌석으로 설치를 한다면 휠체어 사용자가 왔을 때는 이렇게 의자를 접어놓고 사용을 하고요. 그러면서 일반인과 동시에 옆에 앉아서 비장애인과 함께 관람을 할 수 있는 이런, 평소에는 펼쳐놨다가 휠체어 사용자가 올 때 접어놓을 수 있는, 접어서 휠체어가 자리 잡을 수 있는 이런 좀 효율성을 살린, 효율성을 높인 이런 좌석 안이 또 있을 수 있겠고요. 이런 것은 일반적인 안인데 그 휠체어 사용자용 좌석을 별도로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 좌석과 함께 설치해서 동반자와 함께 볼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배려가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휠체어 사용자가 이 무대 아래에만 있는 것을 있을 수는 없겠죠. 이제 가끔은 시상을 받으러 수상을 하기 위해서 무대에 오르는 그런 일들도 있게 될 겁니다. 그럴 때에 이런 경사로라든가 휠체어 리프트, 또 휠체어 사용자가 공연을 하기 위해서 올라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제는 장애인도 무대 위에서 여러 가지 공연 활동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무대 뒤쪽에서도 이렇게 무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치와 기구들이, 시설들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평면에서 보시면 이 0레벨로 이렇게 앞쪽으로 쭉 해서 무대까지 0레벨로 그대로 접근할 수 있는 이런 방식으로 설계를 할 수도 있을 거라고 또 생각이 되고요.
또 휠체어 사용자용 좌석의 어떤 그 난간에, 제목이 조금 잘못됐네요. 무대로 접근 부분은 아니고요. 휠체어 사용자용 좌석에 대한 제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이 앞쪽에 낙차가 좀 크거나 앞에 좌석이 없거나 하는 경우에는 조금 더 높은 난간을 좀 설치를 하는 것이 좋겠죠. 근데 그 높이가 너무 높아버리면 지금 요즘 일반적으로 설치하고 있는 난간의 높이라고 하면 1.2m 정도 높이에 보통 설치를 하게 될 텐데 1.2m 높이에 설치를 하거나 하게 되면 정확하게 이 휠체어에 앉은 사람의 눈높이에서 무대 부분을 정확하게 가리게 되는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건복지부에서 제안하고 있는 표준상세도에서는 이 높이를 약 한 600에서 800 정도, 0.6에서 0.8m 정도 높이로 설치하도록 이렇게 좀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굳이 항상 이렇게 높은 난간을 설치할 것이 아니라 만약에 앞에 이렇게 의자가 또 다른 의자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낮은 그 휠체어의 발판 정도 높이에 있는 이런 정도 추락 방지만 하는 그런 아주 작은 기능을 하고 있는 그런 난간 정도만 설치하는 것을 또 이렇게 제안을 해보겠습니다. 네, 전체 시설에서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요. 기타 시설에 무대 추락을 방지하기 위한, 여러분 혹시 그 예전에 TV에서 K-팝 스타 보셨는가요? 김수환이라고 하는 시각장애인입니다. 시각장애인인데 노래도 상당히 잘했지만 그 무대에서 이렇게 춤을 추는 상당히 멋진 안무로 이렇게 춤을 추는 모습을 그때 보였었는데, 보면서 상당히 저렇게 지금 넓은 공간을 사용하면서 춤을 추고 있는데 저러다 혹시 무대 아래로 떨어지지는 않을까 하는 또 그런 걱정을 혹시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이제 장애인분들은, 시각장애인들이 이렇게 무대 위에서 공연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여건들을 우리가 고려를 한다고 할 때에 이렇게 무대 바닥이나 혹은 이렇게 벽면 혹은 위에 측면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혹시 부딪히지 않도록, 그래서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바닥의 어떤 색상 또는 재질을 좀 달리하면 아, 이제는 이곳이 뭔가 위험한 곳이구나 라는 것을 감지할 수 있도록 경고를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과 같이 공연장에서 어떻게 배리어 프리를 실현할 것인가, 장애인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을 어떻게 구현을 해볼 것인가에 대한 작은 제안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지금 설계 실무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향후에 나가서 이제 실무를 하게 될 우리 학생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조금 더 신경을 쓴다면 정말 얼마 되지 않는 비용으로 누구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나음을 위한 이런 작은 변화를 일궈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발표 마치겠습니다.